안녕하세요. 다산부동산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음성읍 내 외곽에 위치한 그림 같은 정원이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게요. 위치는 음성군 음성읍 용산리예요. 음성읍 시내에서 3km, 차량 5분 거리예요. 704제곱미터, 213평이고요. 건축물 대장에는 주택면적이 74.25제곱미터, 22평, 1905년 사용 승인된 흙벽돌 집으로 나와 있지만 올 리모델링된 주택이에요. 주택 내부는 편백나무로 마감했고요. 주택 앞으로 넓게 확장해 거실처럼 사용하고 있어요. 가운데 큰 안방이 있고 우측에 작은 방이 위치하고요. 좌측에는 부엌과 욕실이 있는 구조예요. 주택 내부를 천천히 살펴볼게요. 부엌을 넓직하게 만들었어요. 욕실도 깔끔하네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고요. 옷장으로 사용 중인 작은 방이에요. 정원 바라보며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응접실도 있네요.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민 집이에요. 오늘 우리 전원주택의 하이라이트 정자가 있는 뒷마당 정원이에요. 집 뒤에 위치한 앞이 시원히 트인 전망 좋은 주인장 놀이터예요. 원두막 정자가 우뚝 서 있어요. 각종 꽃이며 채소가 가득하고요. 계단으로 올라 정자 위에서 앞을 내려다 보니 정말 좋네요.
가정용 태양광 발전 시설도 설치되어 있고요. 정원도 가꾸고 풍경도 즐기기 그만이 전원주택이에요. 우리 전원주택 매매 가격은 3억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